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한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피어나는 안개가 그 안에서 이 생명도 피어나는 꽃 되리라. 오 하나님 믿고 완성 주의 채탁 밝히리니 은혜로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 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살아나는 나무 같아 그 안에서 이 생명도 귀한 제목 되겠어요. 오 하나님 믿고 주의 채탁 우리 은혜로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 주여 삼창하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느려서 안 되겠네. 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 역사시고 언제나 우리나 영원토록 통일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처럼 아버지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 381회 방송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나라 민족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아버지 나라 혼란 혼돈 모든 어둠의 권세 모든 부정부패를 다 멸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의 아버지 정의가 흐르는 이 나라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온 아버지 성령으로 아버지 다시 새 바람이 불어 이 나라를 덮어주시고 전 세계에 성령의 강력한 바람이 임하여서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 빛을 발하 어둠의 권세 모든 부패해지고 썩어져가는 이 땅 위에 하나님 아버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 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복음방송 되게 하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세우신 우리 출연진 한 분 한 분 위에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영상을 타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아버지 통로가 되게 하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망의 아버지 2026년 새해를 맞이하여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하나님께서 주여 이 한 해 동안도 책임져 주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우리 모든 아버지 사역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말할 수 없는 기도 제목 갖가지 기도 제목 있는 줄 믿사오니 그 기도 제목을 주님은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마음의 소원을 이뤄주시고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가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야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요 기적의 하나님이요 능치 못함이 없으신 주님이시오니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야라바라마 칸나라바라바라나 야라바라바라마 션나라바라나라리 야라바라바라마 션나와 카바데리 월레스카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심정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의 각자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여호와 아버지의 뜻을 일어나게 부족함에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게으르고 나태함을 다 물리쳐 주시며 나와 아버지 하나님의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오늘도 성사람의 각처에서 사방에서 몰려왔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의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칼베레 디오스코니와 이왈라스칸나라마 여호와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 후에도 이제 아버지 2026년에 더 아버지 부흥성장 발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우시는 또 총재님의 모든 임원진을 함께하여 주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오늘 아버지 한 해 동안도 주님 맡아 책임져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좋으신 아버지 이부 순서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일하시고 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따르는 귀한 살아있는 예배, 산 제사가 되는 이 귀한 아버지 마라나타 복음방송 예배가 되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여호와 아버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훈련되고 준비된 사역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좋으신 아버지께 모든 전체를 맡깁니다. 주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